어떤 사람이 천당에 갔습니다. 천당 입구에 사람들이 장사진을 치고 대혼잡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팀장으로 보이는 천사한테 왜 이렇게 입구가 혼잡하냐고 이렇게 물었더니 그 천사가 대답하기를, 아마 이거 아실 겁니다. 그 생명책에 기록되고 입력된 얼굴과 실물을 대조하고 있는데 그 입력된 사진하고 실물이 영 달라서 대조한다고 시간이 걸렸다고, 한때 유명했던 그 유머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세상에 살면서 모두 얼굴을 다 뜯어고쳐가지고 사진과 실물이 같지 않았다는 그런 이야기 한때 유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죽어서 지옥에 갔는데 큰 간판이 걸려 있더랍니다. 간판은 수리 중이라는 글자가 써 있었는데 공사 책임자한테 왜 무슨 수리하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한국에서 오는 사람들 때문에 수리한다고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동네마다 불가마 있고 찜질방, 사우나, 수탕방 있어가지고 뜨거운 데 익숙해져가지고 지옥에 오는 사람들마다 오, 시원해서 너무 좋다고 이렇게 화끈하다고 얘기하는 바람에 지옥을 고치고 있다는 그런 우스갯소리가 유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왜 이런 얘기가 나왔을까를 생각해 보니까요. 우스갯소리지만 아마 한국 안에 있는 영적인 이중성이라든지 영적인 불감성을 빗대어서 만든 얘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죄와 지옥 설교를 자주 하시는 어떤 목사님에게요. 하루는 한 젊은이가 찾아와서 묻습니다. 목사님, 왜 죄와 지옥에 관한 설교를 그렇게 하면 현대인들이 식상해 하는데 젊은이가 세상에서 다 떠날 것인데 왜 그런 설교를 하느냐고. 죄 대신에 실수라는 말을 가장 많이 사용해 주시고 지옥보다는 행복론에 대해서 좀 많이 말씀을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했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요, 젊은이, 독약이 든 병을 꿀병이라고 말하면 어떻게 되겠냐. 벼랑 위에 서 있는 사람을 보고 안전하다고 해야 하느냐. 암세포가 다 퍼져 있어가지고 수술로도 돌아올 수 없는 환자에게 별것 아니니까 안심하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느냐. 그렇게 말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요, 자신들의 마음들을 건드리는 것을 싫어합니다. 오히려 달콤한 독약들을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 땅에 사는 것에만 마음이 집중되어져서 세상에서의 죽음 이후에 있게 될 우리의 삶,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땅에서 어떻게 삶을 살아내에 따라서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삶이 결정됩니다. 교회 역사를 그렇게 보면요, 재밌는 게 뭐냐면 교회의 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가요, 일어났을 때를 다 살펴보면 천국과 지옥에 대한 메시지를 가장 많이 들었을 때 교회가 부흥운동했다는 교회사 기록들이 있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가 그때 설교를 뭘 제일 많이 하면 천국과 지옥에 대한 설교를 제일 많이 했을 때 교회가 부흥운동 되었다는, 영국에서도 그렇고 우리 한국에서도 비슷했습니다. 어쨌든 천국과 지옥에 대한 관심이요, 오늘날 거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너무, 너무 당연한 질문인데요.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 만약 천국과 지옥이 실제로 존재한다면요, 우리의 삶의 방식들을 사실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직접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말씀한 부분입니다. 천국에 어떤 사람이 들어갈 수 있고 지옥에 어떤 사람이 가는지를 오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는 내용들인데요. 이 말씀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말씀은 사실은 누가복음 16장에서요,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것들을 하시고 난 이후에 주셨던, 그래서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가치 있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주셨던 비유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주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 섬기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줬는데요. 오히려 바리새인들은 돈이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주님은 돈이 전부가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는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비유를 사실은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그 가치가 무엇이고 무엇을 위해서 어느 방향을 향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될지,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준비하는 삶일지 아니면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이 땅에 아무런 문제 없이 편하게 살고자 하는 삶인지를 오늘 비유를 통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생각할 것 같은데요. 첫째는 뭐냐 하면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고요. 우리가 분명히 둘 중에 하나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비유를 보시면요. 이거 아까는 부자와 나사로 비유잖아요. 부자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삶을 살았고 거지 나사로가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19절부터 21절 쭉 보시면요. 그죠? 부자는 아마 당시 사회 가장 높은 신분에 있었던 사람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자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 당시 자색 옷은요, 사회적으로 높은 사람들만 입었던 옷이었습니다. 그리고 고운 베옷을 입고 있습니다. 이것은 안에 있는 속옷이거든요. 이 부자가 얼마나 밖에 옷뿐만 아니라 안에 속옷까지 입을 정도로 아주 잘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근데 반대로 보면 나사로를 보시면요, 나사로는 거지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20절 말씀 쭉 보시면요, 나사로의 모습은 뭐냐면 몸에는 헌데를 핥아가지고 심지어 개들이 그 헌데를 핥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먹을 것이 없어서 부자의 상에서 나오는 것으로 배를 채우렸다고 했던 아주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을 부자와 나사로를 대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어느 날 부자도 죽고 거지 나사로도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이 죽음의 관문을 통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되었던 가난자가 되었던 어떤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음 앞에서 모두 평등합니다. 근데 문제는요, 죽음 이후의 생애에도 이 평등이 지속되느냐의 문제가 중요합니다. 보면 23절과 22절 23절 말씀 보십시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2절 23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하며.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이 보면요, 거지 나사로가 있는 곳이 어떤 곳이고 부자가 있는 곳이 어떤 곳인지를 이 본문의 구절이 말씀합니다. 부자는 이 땅에서 부유하고 풍족하게 살았습니다. 사회적 지위를 누리고 살았거든요. 거지라는 정말 먹을 것도 없는 인물이었잖아요. 온몸에 상처투성이었고 둘 다 죽었는데 한 사람은 음부로 내려갔습니다. 한 사람은 아브라함의 품으로 들어가게 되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죽고 난 이후에 천국과 지옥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모르겠습니다. 천국과 지옥 그렇게 믿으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땅이 전부인 줄 알고 세상에서 돈만 벌고 출세하려고만 생각하지 죽음 이후에 어떤 생애가 있는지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간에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고 우리가 분명히 둘 중에 하나를 보게 될 날이 있게 될 것들을 본문이 말씀합니다. 저는 어떤 집사님 한 분이요, 좀 희한한 전도지를 돌린다는 들은 걸 돌린 적이 있는데, 이분이요, 이 전도지가 뭐라고 적냐면 지옥에 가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 전도지 이런 내용이에요. 웃기지 않습니까? 전도지 내용이 뭐냐면 지옥에 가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 전도지예요. 제목이 이렇게 딱 적혀 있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집사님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 전도지를 주면서 그 뒤를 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뒤에 보게 되면 별 내용이 없습니다. 뭐가 있냐면 아무것도 없다. 큰 글씨로 이렇게 뒤에 써 있답니다. 앞에는 지옥에 가기 위해서 무엇을 내가 해야 되는가 앞에 표지고요. 뒤에 보면 뭐냐면 아무것도 할 것 없다. 큰 글자로 이 전도 전부 다예요. 그러니까 지옥에 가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할 일이 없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간다는 것들을 이 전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결단이 없으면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시간이 없이 가만히 하고 있으면 지옥은 저절로 가게 된다는 그런 전도지. 재밌지 않습니까? 이분이 이 전도지 가지고 전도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영적인 무관심 속에서요, 지옥을 향해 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흥미있는 사람은요, 사실은 뭐냐면 이렇게 무관심한데도 불구하고 간간히 지옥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완전히 떠나지 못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심리학자는, 기독 심리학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지옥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지옥이라는 말을 들으면 왜 그리 불안해할까? 그는 마음 깊숙한 곳에 지옥에 갈지도 모른다는 그 무의식, 잠재의식의 공포가 그 영혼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지옥을 인정하지 않지만 지옥 말 들으면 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내 마음 깊숙한 곳에 있어서 그렇다는 거죠. 예. 누가 감옥이 그래서요, 누가 그죠? 사람의 인정 여부에 관계없이 그곳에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24절 말씀 보십시오. 부자가 간 지옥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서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여러분 이런 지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어떤 곳에 가고 싶으십니까? 부자가 간 지옥은 꺼지지도 않고 계속 타기만 하는 불꽃이 있는 곳입니다. 거기는 죽지도 않고 고통만 받는 곳입니다. 물을 마시고 싶어도 마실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 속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아브라함에게 저 나사로로 하여금 손가락에 물을 조금 찍어가지고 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부탁하겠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이런 부탁에서 들을 수 없다 얘기합니다. 그 할 수 없는 이유를 25절과 26절에 말씀합니다. 26절에 되어 있죠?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서 여기서 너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 듣고 나서요, 부자 큰 걱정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아직 자기 집에 천국과 지옥을 알지 못하는 5명의 형제들이 있는데 이 지옥에 있는 부자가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부탁하지 않습니까? 그게 27절부터 30절까지 내용들입니다. 제발 나사로를 살려보내가지고 이 내 있는 형제들에게 이 천국과 지옥의 부분들을 알려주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이겁니다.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간에요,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둘 중에 하나를 천국에서 보게 될 것인지, 천국을 보게 될 것인지, 아니면 지옥을 보게 될 것인지, 둘 중에 하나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주님 말씀하신 내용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인정하셔도 안 되고, 우리 대부분들은 인정하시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인정 여부 관계없습니다. 분명히 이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으니까요. 분명히 이 둘 중에 하나를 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요. 그러면 누가 천국에 가고 누가 지옥에 들어가는 거죠? 그동안 말씀에 하면 천국에 들어가느냐 아니면 지옥에 들어가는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에 대한 우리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영생 천국을 누리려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이 비유에서요, 뭘 말씀하고 있냐면 천국에 들어가는 문제가 얼마나 중요하고 어떻게 천국에 들어가는지를 알려주시고 있거든요. 이번 천국과 지옥이 실제 존재하잖아요. 죽음 이후에 이 세상에 생애가 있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 오늘 비유에서 알려줍니다. 거지 나사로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갔는지를 살펴보면 이 비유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서요, 거지 나사로가 왜 천국에 가고 부자는 왜 지옥에 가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부자가 되는 일이 나쁜 일은 아니잖아요. 모든 부자가 다 나쁘나 그렇지 않잖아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에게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잘 되게 해주신 걸 우리가 기록 보고 있지 않습니까? 부자를 나쁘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때에 잘 살게 된 역사를 우리가 잘 살펴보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왜 부자는 지옥 가고 왜 나사로는 천국 갔을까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보면서 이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그는요, 지옥에 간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자기 집에 있는 형제들이 자기가 있는 지옥에 오지 않도록 나사로를 보내어 줄 것을 부탁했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의 대답 속에 이 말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29절 말씀 보실래요? 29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 잘 아시는 말씀이니까 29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아브라함이 뭘 얘기하죠? 부자에게, 그죠? 네가 걱정할 거 못 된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구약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으면 된다는 것이죠. 아브라함 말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지옥에 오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 볼 때 부자는요, 이 땅을 살 때에 세상에 있는 재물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반대로 거지 나사로는 비록 가난하고 몸은 병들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을 이 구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비유처럼요, 거지 나사로처럼 천국에 들어갈 것인가 아니면 부자처럼 지옥에 들어갈 것인가의 문제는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누가 천국에 가고 누가 지옥에 들어갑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내가 믿고 안 믿고의 문제임을 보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보게 되면요, 죽음 이후의 삶은 한번 결정되면요, 결국 변경될 수 없는 것을 오늘 비유에서 말씀합니다. 천국과 지옥 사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마치 천주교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연옥이 있어가지고 지옥에서 항상 뛰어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죽고 나면 산자와 죽은 자가 교제할 수 없는 걸 얘기합니다. 죽은 사람이 귀신 돼가지고 제사 음식도 못 먹고요. 산자와 죽은 자도 교제할 수도 없고 동시에 천국과 지옥 사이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주님께서 이 비유에서 말씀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지금은요, 내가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거, 주의 복음을 믿고 순종하는 거 당장 표가 안 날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내가 죽을 때까지 그 표가 안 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요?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하고 나면 죽음 이후에 어떤 사람은 천국을 가게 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지옥을 가게 될 것입니다. 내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이 일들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질 내용들입니다. 어떤 사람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 기적을 좀 보여주면 예수 믿기 쉽지 않겠냐 생각하지 않습니까? 막 죽었다 누가 살아나가지고 뭐 천국 갔다 온 사람, 뭐 지옥 갔다 온 사람, 뭐 이런 얘기 들으면 솔깃해가지고 내가 천국 지옥 믿겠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31절 말씀 보세요. 그 말씀이 얼마나 엉뚱한 얘기를 얘기합니다. 30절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31절 말씀 다시 읽어보세요. 시작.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그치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무슨 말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 엄청난 기적이나 표적을 보게 되면 예수 믿는 거 쉬울 거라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다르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면 어떤 표적이나 기사와 같은 어떤 증거도 믿을 수 없다고. 죽은 자가 내가 천국 지옥 갔다 왔다 해가지고 사람이 믿는 것이 아님을 이야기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이 그거 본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도요, 표적이나 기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베드로후서 1장 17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도 베드로와 그 제자들이 이렇게 그죠? 하나님의 크신 위엄과 하늘에서 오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음성을 들었잖아요. 근데 이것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중요한 말씀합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성경의 주의를 더 기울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베드로후서에 얘기합니다. 이들은요, 주님께서 세례받을 그 변화산상에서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고 내 사랑 아들임을 들은 인물이잖아요. 근데 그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 뭐냐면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이 경험할 때 그보다 훨씬 더 확실한 것이라고 베드로후서에 후서에서 얘기합니다. 1장 19절부터 21절 말씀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더 확실한 예언.
성령의 감동하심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 그들이 들었던 하늘의 음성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라고 베드로후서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사는 사람 누구든지요, 성경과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믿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 C.S. 루이스가 쓴 엄청난 이혼이라는 책에 보게 되면 오늘날 결단을 유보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꼬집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지옥이다. 거기는 뜨겁고 날마다 비가 오고 언제나 어둡다. 단 하루를 지내도 지겨운 곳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지옥에서 벗어나는 길을 여셨다. 시간마다 떠나는 전기버스가 그것이다. 그러나 이 천국행 버스를 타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대부분의 사람이 버스 시간에 맞춰 정거장에 나온다. 요즘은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탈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선뜻 올라타지 않는다. 그저 바라보며 생각만 한다. 저쪽으로 가면 그 많은 일이 너무 많아진다. 남 흉보는 일, 저주하는 일, 도둑질하는 거, 속여먹는 재미, 몰래 육체의 쾌락을 즐기는 거, 의시되고 자랄 수 없는 곳에 무엇 때문에 가겠는가? 더구나 저쪽에는 황금의 위력도 없다. C.S. 루이스가요, 이런 사람들을 뭐냐면 하나님과 이혼한 사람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차라리 하나님과 헤어져 사는 것이 훨씬 마음 편한 얘기이기 때문에 일주일이나 한 번에 한 번꼴로 천국 정거장에 나왔다가요, 결단하지 않고 계속 서성거리다가 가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 그들에게 예고되지 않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이 전기버스가 운행 정지될 날이 며칠 안 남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우리는 구원의 버스를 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죠? 이미 예수 하나님 안에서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미 받은 사람이잖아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직까지 예수를 나의 삶의 구주와 주로 모시지 못한 분이 있다면 더 늦기 전에 하나님의 구원의 버스를 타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나의 주님의 것을 고백하시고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거장에 나왔다가 버스는 타지 않고 서성거립니다. 오늘 말씀은요, 주님이 말씀한 얘기입니다. 딴 얘기 아니고 주님께서 직접 말씀한 얘기죠. 분명히 천국과 지옥이 있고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는 어느 둘 중에 하나 쪽에 들어가야 될 것이다. 그런데 이 천국에 들어가느냐 지옥에 들어가는 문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냐에 달려있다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얘기하잖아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예수 믿고 구원의 영생을 누린 사람이잖아요. 혹 여러분 가운데 혹시 아직까지 주님을 알지 못한 분이 있다면 더 늦기 전에, 시간 많다고 생각하지 말고 더 늦기 전에 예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분 나의 구주가 되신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십시오. 그분께서 누리시는 천국의 이 땅에서 누리시고요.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완벽한 천국을 누려가는 그 삶들을 우리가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생, 하나님과 교제하는 생명을 얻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될 중요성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그분의 말씀과 복음에 순종함으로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시는 삶들을 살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아직까지 주님을 만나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님과 그 복음들을 날마다 전하는 삶에 최선을 다하시고 기도와 물질과 희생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